처음 와봤는데 매트가 일반 스크린 그 매트랑 거의 비슷한데 구조가
응. 응.
오.
러프랑 벙커가 있다는 게 너무 놀라운데? 그 이것도 그러면은 실제로 파크 골프장에
음.
응.
저게 있나 봐요. 러프랑 벙커가.
음.
음.
자, 그 벙커는 내가 구멍이란 건 알겠고, 러프는 뭐야?
벙커는 모래.
벙커가 구멍 아니야?
아, 형 진짜 모르네. 벙커는 저기 모래 모래.
아, 모래.
조선 사람도 압니다.
예, 예.
아, 그래. 아, 그, 이 놀라운 거야, 이게 그러면? 나는 잘 골프에 대해서 몰라서 얘기하는 거야.
모르면 안 놀래죠, 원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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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 아니, 뭐 우리 집 지하랑 똑같이 있어가지고, 우리 지하실에 있는 거랑 똑같이 있어서 많이 어렵나 봐.
아, 아, 그래요? 어.
<laughs> 그럼 지하에.
아, 지하에 있다고요? 어, 어.
대신에 지하에 다 자, 여기서. 응.
맞다 이러는 거 보니까 스크린 골프 잘, 아, 좀 아는 모양이네요.
아우, 뭐, 잘 못 쳐도 다니긴 다녀봤죠.
음.
어.
네.
골프를 치나? 우리 가빈 양이?
저는 공식 백순이입니다. 제 노래도 있어요.
아.
백순이 떴다라고.
노래, 골프 노래예요, 그게?
네. 근데 골프 노래예요.
뭔데?
어.
제목이 백순이 떴다야?
백순이 떴다.
아, 백순이?
네.
좀 발음 세게 하면 백순이 떴다. <laughs> 이렇게 해서 백순이.
아, 실제로 가사가 좀 셉니다.
약간 백스를
아, 그래요? 한번 불러봐봐.
네.
나 아까, 아, 그럼 백순이 떴다 한번 들어볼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
예, 괜찮아, 괜찮아.
예.
예, 자, 아, one, two, three, four, 큐!
쳤다면 백십팔, 어쩌다 백삼십팔, 오지게 맞으면 백오십팔 가지만 탑볼에 뒷땅 치고 설거지 못해도 백돌이처럼 등산은 안 했다.
아, 아, 야.
네, 이런 노래입니다.
야, 그래, 좋은데?
아유, 아유.
아니, 굉장히 골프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표현한.
응.
네.
그러면 주한이는 골프 좀 치나?
아니 뭐 나는 뭐 양반이 골프를 쳐바꿨어. 그냥 세종대왕께서 하셨던 거,
응, 응,
아하.
응?
응, 응,
격방.
격방?
그, 그 이름이 격방이요.
응. 어,
약간
어.
어, 어.
요새 볼링이랑 좀 비슷하고 과녁을 이렇게 만들어 갖고 요새 뭐 컬링인가 걸링인가 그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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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아.
얼음판에서 굴리는 거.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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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어.
재미도 없는 얘기를 길게 해가지고 그 리액션 해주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
고생하셨어.
<laughs> 경민이는 얼마나 쳐?
아하하. 저는 한 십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제 제일 잘 쳤다고 하는 게 이제 팔십오 개.
팔십오 개.
그리고 뭐
팔십오 개. 그거 잘 친 거야?
어.
평균적으로는 그냥 보기 플레이 정도 하는 거죠.
고수죠.
어.
예.
나는 골프를 전혀 못 쳐요.
네.
예, 아예 못 치는데 나는
아예, 아예.
네.
당구는 좀 치지. 아, 당구는.
어.
어?
어, 그럼, 마세이.
그러면, 그러면은 당구 잘 치는 사람한테 유리한 부분도 있거든요, 이게.
응. 응. 이게.
어.
왜냐면 흔히 골프에서 당구를 잘 치는 사람들이 이 퍼터에 대한 감각이 좀 좋다고 막 얘기들을
어. 응.
아.
해요.
어.
선 정할 때 그 뭐라 그러지? 뱅킹인가 이런 것도 왜?
그렇지. 이게 다 벽을
음.
예, 예, 예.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는 게 있어요.
야, 방송에서 요즘 다 이거 잘 쓰는데, 예, 예.
다이. 그럼 다이. 예. 근데 이런 거 아니, 식기? 이런 거 좀.
아, 아니, 아니, 우리, 우린 다 아는데, 예, 우린 다 기레가시, 예, 기레가시 뭐 이런 거 다 알지.
<laughs> 어? 네가 잘못 쳤다 그러면 후루꾸. 후루꾸루꾸 후루꾸.
근데 대회전 뭐 이런 거 좋은 표현 많지 않습니까?
어? 아니, 피디, 피디가 약간 맛이 가서 내보낼 수도 있어.
예. 알겠, 알겠습니다.
<laughs> 내가 볼 때 넌 두 시간이면 꺾겠는데, 내가.
볼 때는. <laughs> 그잖아.
아, 뭐, 아, 두 시간 동안 난 놀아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티비로 너무 많이 봤거든요.
<laughs> 얘는 두 시간, 얘는.
우리 경민 오빠가 어프로치의 신이라고.
응. 응. 누가?
어, 갖다 붙이기 신.
어프로치?
어프로치의 신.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아, 그래?
아이.
아.
오.
이제 파크 골프는 다들 처음이시잖아요.
네.
응.
그래갖고 저희가 또 엄청난 분을 또 모셔왔어요.
<gasps>
그러니까 골프 프로를 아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가요?
뭐,
누구 얘기, 예측해? 예, 예측하는 거야? 누가
그냥 모르는 거야.
저는 예, 잘 모릅니다,
나올 것 같아?
모르는
사실.
아, 그래.
거지.
예.
음.
노래는 골프송인데 <laughs> 선수는 전혀 몰라. 아, 이래서 진심이 없는 거야.
예.
음.
예.
근데 진심 없는 노래가 뜬다.
예.
흔들리는 우정 뜬 거 봐. <laughs> 그런 거야, 노래가. 뭐 꼭 진심이 있어야 뜨는 게
아이, 그럼, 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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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야, 그럼. 그래.
이 진정성만 가지고 뭐 일이 됩니까? 예, 예.
그럼 방송은 가식적으로 해야 돼.
진짜 궁금해서 호기심 천국 한 거 아니잖아요.
나? 아니야, 난 진심으로 해.
아, 그 돈 주니까 한 거지 뭐, 그 뭐 진짜 궁금해서 했겠어요.
야, 너 많이 컸다.
아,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자, 그럼 프로님 한번 불러볼까? 프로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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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 오,
와.
어, 반갑습니다. 예.
아, 이분이, 이분이 그,
저 프로골퍼 김시우 프로님이십니다.
아.
우와, 나 이름은 진짜 많이 들, 와, 어우, 반갑습니다, 진짜로.
많이 들어봤어. 와, 이름이 너, 너무 많이 들어봤어요.
이야, 너무 반갑습니다, 진짜로.
아니,
네.
야, 이, 예.
아, 이런 데 모셔도 되나?
어머.
이런데, 이런, 아니, 세계적인 선수잖아.
아, 그러니까 어떻게, 야, 이게,
아, 세상에.
그렇잖아. 어우.
이런 분을 모셔도 되나?
야, 그, 김시우, 우리가 티비에서 봤던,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동명이인이고 저는 현재 그 유러피안 투어랑 아시안 투어를 뛰고 있는 김시우 프로라고 합니다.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인터내셔널 시리즈 아시안 투어를 활동하고 있는 김시우 프로라고 합니다. 어, 저는 현재 팀 테일러메이드 메인 소속 프로로 활동하고 있고요. 현재 강남 엑스원 골프 아카데미에서 대표 원장으로 지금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와.
용어 자체가 유러피안 투어.
아, 유럽, 유럽, 아, 아,
아, 유러피안.
유로피안.
와.
지금 한국 온 지 오 일
야, 우리,
고급지다.
됐어요.
한국 뭔지, 아.
아, 아직 시차 적응도 안 됐어요.
네.
그러니까.
예, 유러피안. 내가 가본 적도 없는데, 유럽은 진짜.
그러니까, 아.
예.
그러니까 국내에 유럽하고 이런 세계대회에 나가는 분이 몇 분 없잖아요.
아, 이렇게.
어, 한 스무 명 가까이 있습니다.
스무 명?
네.
와, 야, 국민 중에 스무 명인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국민 중에.
그럼 몇 프로요?
엄청난 거지.
예.
이건 엄청난 거야.
그, 아, 어.
근데 그 프로님들도 사실은 이 파크 골프는 접할 기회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제가 그 고향이 대구인데
네.
어.
어.
그 대구 쪽에 보면 이게 파크 골프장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저희 외삼촌이 파크 골프를 치셔가지고 이제 한번 경험해보고
어. 어. 어.
아.
그때 이제 저도 룰도 배워보고 이제
어.
어.
아, 파크 골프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 되는구나
아.
어.
라는 걸 또 접했었고, 그리고
어.
오.
요즘 또 워낙 매체에서 파크 골프를 많이 방송을 해주기 때문에 뭐
어. 어.
그냥 골프랑 파크 골프랑 이 치는 느낌이 많이 달라요?
어, 일반 골프를 치시는 분들한테 조금 설명을 드리면 제가 했을 때는 좀 어프로치를 하는 느낌이랑 가장 비슷하지 않나.
응, 응.
아.
음, 어머,
그래서
어, 여기 갖다, 갖다 붙이기 장인.
경민 오빠도 너무 유리해요.
아, 야.
어프로치 신!
왜냐면 얘가 지금 제 인기 있는 애들한테 달, 달라붙거든.
어프로치 신, 어프로치 신!
왜냐면, 그지? 장혁, 그 다음에 김종국, 맞지?
예. 우리, 우리는 일상 저기 되는 사람들한테 어프로치를 하기 때문에.
나도 좀 인간관계를 끊지 않아.
<laughs> 어프로치를 하기 때문에.
뭔지 알지? 내가 용만이 많이 반성 없잖아. 난 바로 인간관계 끊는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알지?
어,
예.
어, 김구라도 내가 왜 연락하는지 알지? 방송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거야.
어프로치 쪽은 저희가 뭐, 예.
<laughs> 그럼, 어.
아니, 뭐, 일단 좀 어떻게 좀 배- 배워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응.
예.
그러니까. 어, 채, 아, 채가.
네, 요게 파크 골프 이제 채인데, 자,
응.
어,
네, 우로 전달을 한 번씩 하려고.
이거를, 어, 이거를 전달을.
예, 우로
네.
어, 그래.
우와, 이,
전달.
오르전달.
여기 하나씩 들고.
약간 망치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보니까 어떠세요?
공, 공사장에 있는 쇠망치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네.
골프, 파크 골프 채?
요거는 호두 깔 때 딱 놓고 빡 이러면 예.
그렇지. 어, 이걸로, 그지? 어.
아야, 가서 오한마 갖고 오니라.
그러니까, 예.
어,
예, 예.
드리면 얘는 이제 드라이버라는 클럽인데, 이제 골프에서 이제 가장 멀리 치는 이제 티샷이라는 채를 가장 멀리 가는 채고, 얘는 좀 헤드가 크고 이 샤프트라고 하는 대가 되게 길어요.
네, 들어봤지, 드라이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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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요게 모양을 잘 보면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헤드 모양이.
응. 예, 예.
음,
근데 길이가 보면 되게 짧아요. 그래서 이거를 요게 약간 이 제가 봤을 때는 요 퍼터라고 하는 이제
짧네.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필드에서,
비슷하다.
퍼터. 맞아, 이거 가까이 하는 거 아니야, 그죠?
그쵸, 홀컵에다가 이제 그린 위에서 이제 공을
예. 어.
음,
넣는 용도로 쓰는 건데, 이 퍼터랑 드라이브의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가장
어.
음,
좋지 않은, 길이가 퍼터랑 거의 비슷하단 말이에요.
어, 오, 그렇네.
교잡종.
네, 제가
아, 하이브리, 하이브리드 뭐야?
교잡, 교잡종은 뭐야?
그치, 교잡종.
어? 하이브리드는 뭐예요?
하이브리드가 이제 뭐 섞여 있다.
어?
예.
아, 짬뽕.
예, 그, 그게,
예,
차, 하이브리드
그게,
아, 그게 짬뽕이라고
차!
그게 교잡종이지, 뭘, 한국말로 하면.
얘기하지. 그거를 뭐, 하이브리드 그러면 여기 솔직히 이게 제작진 많지만 하이브리드 아는 사람 몇 명이나
아, 네, 참.
그 자동차도 왜 그 뭐
있겠니?
네, 있어요, 있어요.
전기 반 이렇게
예,
예.
해서 이게 다 하이브리드 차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요.
예, 예.
퍼터의 길이를 이제 맞춰서 예, 짬뽕을 만들어 놓은
어, 짬뽕으로.
짬, 짬짜면, 짬짜면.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아요.
짬짜면.
짬, 아, 짬짜면
짬, 짬짜면.
어.
스타일.
근데 이제 파크 골프는 이제 이 채가 이제 공식 규격이 있어요.
<laughs> 예. 예.
골프도 마찬가지 규격이 있지만 이 길이의 제한도 있고 이제 뭐
예. 예. 아.
음.
헤드의 씨씨 크기도 제한도 있고 하는데
음.
아,
예.
얘도 이제 똑같다고 하거든요.
씨씨.
예.